왜 이렇게 많아?
인사해.
만년필 녹색이에요. 남이라고 써있어요.
인사해 빨리.
친구들 찾아서 갖고 오는 친구들한테는 김치 큰 사발 하나랑 핫바 하나.
이제 노래 없지?
없는데 이제 한 개 마지막 개 남았어. 이거 소방관 이거 그거잖아 그거. 누구였지? 뭐였지? 소방관 이거 소방관. 그러니까 그렇게 소방관. 야, 이거 못 봤어 나.
피해볼게.
아. 나는 알고리즘이 왜 이래 이거.
도망갔는데.
김재혁 인사해.
노원한테 뽑혀나려고 도망갔는데 먼저 때렸어.
너 혼자 때렸다고? 맞을만 했네.
너. 뭐 하는 거야? 연애 감동 있게 나와. 왜 이렇게 이렇게 나와? 주베르. 아, 근데 되게 선명하게 나오지?
I'm not told your 지갑 budget, okay?
그러니까 나 이것 좀 잘 받아. 뭐야, 왜 이렇게 가벼워?
야!
까비.
오지 오.
나만 한 조각만요.
아니 왜 이래? 돼지 같은 게.
근데 아, 이렇게? 너가 버려라.
질긴 귤인데?
그냥 펴.
보셨죠? 이게 현실입니다.
슈베르.
여기 공기를 하고 있습니다. 몇 살이야? 공부할 사람이야?
아래.
와! 이걸 찍어야 돼. 8, 9, 10 중에 한 숫자 하나 골라.
했어.
얘한테 말해. 이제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 한 번씩 말해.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너가 숫자를 맞출게. 6.
틀렸어.
뭔데?
7.
7. 아까 5명.
엄마랑 동생 엄청 안 돼.
5명 이러고 있네.
너 하면 시청자 떨어지니까 나오라고.
한 두세 명밖에 없어.
야, 이제 내가 나옴으로써 이제 시청자 수가
내가 나와야 원래.
나와 너는.
뭐해?
쌍놈아.
이게 현실입니다.
지미효 채널 망감.
지미효.
슈베르.
인사해.
와, 표정 뭐야?
저 그거예요. 저 반대항 우승했어요. 축구.
저희
여기 여기 다시 그냥 말씀드릴게요.
이상형을 말해요.
언더바. 저 그 환승연애에 나오는 윤영 씨 좋아합니다.
지랄하네 진짜.
윤영 씨 이쁘더라고요.
아니 그런 거 말고 사람 말고 그냥 그 특정을 해야지.
이거지? 맞지 않아?
윤영 씨, 저 윤찬영입니다.
지랄. 아 지랄 제발 좀 그만하세요.
유식이랑 민영이가 싸운 거 보고 마음 안 좋았어요.
하면은 벌써 2026년이에요. 샤갈.
샤갈.
졸업까지 9일 남았어요.
졸업 빨리 하고 싶어요.
사실 기대돼요.
그거 쌤이 결혼했어요. 샤갈.
뭐라고? 아니 하지 마.
하나 둘 셋. 야 왜 나만 한 것 같아.
아니지 나 했잖아.
다시 한 번 더.
하나 둘 셋.
저 제 인스타.
저 여기 전 여기에요.
제 얼굴에.
윤영 씨. 윤영 씨 연락 주세요. 윤영 씨. 아, 제발 이 영상이 떠가지고 윤영 씨가 이거 150 안 나온 데가 있어?
있을 수도 있지.
있을 수 있지. 혹시 모르.
이 새끼 봐라.
그게
저는 윤영 씨 저 키 크니까.
애들 중에서 근데 안 되네.
왜 찍었어요 이거?
어때? 잘 나왔지?
아니, 야, 거의 윤찬이 예? 개년아. 얘가 제 양말 벗겼어요. 보이냐? 밟았어. 야, 이거 좀 색깔 좋게 나온다. 2번 15일이네. 3번 1월이네. 4번 2월이네.
뭐야, 뭐야?
왜 중요성? 아 그리고 아직 할 말이 하나 더 있는데 나 브라질에서 살았을 때 같이 소꿉놀이 했던 조아나 여기 나야 윤 여기 인스타 띄워놓을 테니까 연락하고 그리고 그 우리 5살 때 해변가에서 우리 같이 축구도 했잖아. 소꿉놀이 하고 했잖아. 이렇게?
나 미국 살았을 때 우리 햄버거 데이트했던 존 연락 줘.
일본에서 같이 스시랑 라멘 먹었던 <laughs> 유타 연락처.
지금까지 내가 먹었던
시작.
나 중국에서 살았었던 5살 때 마라탕 먹던 리정뻥 연락 줘.
이렇게 하라고.
나 어렸을 때 베트남 살았는데 그때 쌀국수 데이트했던 마리오.
연락 줘.
연락 줘.
곽주춘 동무 우리 11살 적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김정일 그쪽 가나 새끼가 쐈는데 그 가나 새끼의 가나 새끼가 우리 성님도 쐈다. 보고 싶다. 연락 주어서.
우리 짬빵.
영상이야.
슈베르. 알로사우루스. 알로사우루스.
하나, 둘, 셋.
아, 너무 크겠다 저거.
하나, 둘, 셋.
그래 너 생판 처음 만난 너 맨날 저 보는 거냐고 궁금했어.
이제
잘 썼네.
진짜 거기 서로 살살 알고 나 오빠 자 헤드 살살 굴고 간다.
뭔 소리야?
일로 와. 어.
카메라 털이 있잖아. 김재현 거야?
뭐야, 왜 어떻게 했어?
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 돌아 깜깜해진 어둠 속에 너만으로 우리라는 바람이 차가워지는 만큼 겨울은 가까워오네요.
안 나와. 어, 얼굴 좀 나온다.
주베르 유튜버 대 여자 팬.
미안해, 너 짐승.
오야.
중성? 마녀?
돼지.
돼지. 뭐야?
와우.
이준성. 이준성. 한 번만 와봐. 교복. 교복 한 번만 보여줘. 160.
뭔 키 허용? 남자친구?
아, 남자친구? 난 170 이상. 170.
난 75?
난 173은 돼야 될 것 같아.
와, 씨발, 좆됐다, 너는.
왜?
근데 키 작은 놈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.
아, 맞긴 해.
근데 흔하진 않지.
근데 우리는 키가 그렇게 작지 않아.
미안해.
야, 15cm 그럼 너 원래 130이었냐?
몇이야, 지금?
지금 160 아니야?
145. 이게 지구가 멸망한다면 할 것인가?
어, 좋다. 너 뭐 할 거야?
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한 번 더 만날래.
너무.
영광아, 너는?
어?
너는?
나? 나 뭐하지?
너 어떻게 할 거야?
난 맥라렌 타고 도로 질주 해보고 싶어.
맥라렌이 없는데 어떻게 타냐?
지구 멸망하면 그렇게 할 거야?
나는 그 사거리 한가운데 누워있고 싶어.
맥라렌도 없으면서. 빵! 똥입니다.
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냐 없냐를 해보자.
난 있어.
있어?
어. 없어? 그럼 우린 뭐?
야, 아까 했던 거 다시 해줘.
이거 여자아이돌 아니야? 스타일 아니야, 스타일? 이거 에스파잖아, 에스파! 맞아, 맞아, 맞췄는데.
아, 맞는데?
에스파 스파이시!
맞아. 뭐야?
하이보이.
아, 너무 맞추면 안 되지.
0, 2, 5, 1, 2, 0, 2, 6. Happy New Year!
다순이야 마카다, 다순이야 마카다, 다순이야 마카다, 다순이야 마카다, 다순이야 마카다.